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엉클 케빈입니다. 빵! 아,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영상은 이 천막, 중국산 사면 천막. 이게 이제 조립 설명서예요 여러분. 보이, 보이죠? 근데 그동안 이제 저희가 주차 천막, 저기 보시면은 주차 천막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 주차 조립하는 게 많이 어렵다고들 하셔서 저희가 영상으로 한번 남겨드렸는데 요것도 한번 남겨드렸는데 얘는 엄청 잘 되어 있습니다. 보면은 너무 간단해요. 다리 하나 둘 셋 네 개 일 번이라고 써있죠. 그게 이쪽으로 보시면 봉에 일 번이라고 이렇게 네 개가 이렇게 써있습니다. 보이죠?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요거를 딱 보시면 일 번, 일 번, 그죠? 그 다음에 삼 번, 육 번, 삼 번, 육 번, 삼 번, 육 번 이렇게 써있죠? 보이죠? 보시면 여기 삼 번, 육 번, 그죠? 그러니까 얘가 삼 번이니까 얘는 육 번이겠죠? 저 육 번. 보이죠? 육 번? 요렇게 얘는 이제 두 개씩 이렇게 연결하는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사 번, 팔 번 이런 식으로. 그러면 사 번이 네 개. 하나, 둘, 셋, 넷. 맞죠? 하나, 둘, 셋, 넷. 여기 보시면 사 번이 하나, 둘, 셋, 넷. 왜냐면 여기 시옷자로 하나, 둘, 셋, 네 개. 됐죠? 그 다음에 삼 번, 육 번 했고 일 번 했고 팔 번. 팔 번이 이렇게 이렇게 두 개. 그죠? 그러면은 여기 팔 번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나머지 이제 연결대 여기 삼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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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게 여섯 개가 있으면 연결이 되는 겁니다. 목이 조심. 그렇게 해서 일단은 설명서를 딱 보시면 정말 이거는 뭐 너무 쉽게 돼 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개수대로 부품이 네 개, 여섯 개, 네 개, 두 개 이런 식으로 다 있는지, 받침대가 네 개가 있는지 이런 식으로, 이건 중국어 전혀 몰라도 그림으로 파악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요거를 이제 조립하시는데 훨씬 수월하다. 그걸 안내드리려고 영상 찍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후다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케이. 대원들! 자, 이 대장, 오 대장 출동! 왜? 왜 이렇게 어색해? 자, 자, 처음에 순서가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위에부터. 그치. 자, 하나. 자, 이게 여기서 나온 거 맞아? 둘, 셋, 넷, 다섯, 어, 여섯 개가 다 똑같아.
다 똑같은 거겠죠?
자, 여섯 개. 이렇게 해줘. 이렇게 해줘. 이렇게 해줘. 어, 그 다음에 얘가, 이걸 알려줘야 돼, 사람들한테. 바보야. 이렇게. 이렇게. 삼 줄. 자, 아셨죠? 얘 연결고리, 구락, 저기 뭐야. 이거 뭐라 그러지? 조인트. 조인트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놔둬야 돼요. 그 다음에 중간에 삼 미터짜리 기둥 두 개를, 세 개를 발라주는 거죠. 자, 그렇죠. 유진님 좋아요. 그래서 얘를 꽂아줍니다. 어우, 또 들어. 자, 클로즈업 한번 해주세요. 여기. 자, 여기, 여기 이렇게 보이죠, 고리? 이 고리 보여요, 고리?
어, 어, 어.
이 고리를 이렇게 해서 여기서 딱 위에서 보죠. <laughs> 그래서 눌러서 싹 집어넣은 다음에 탁 튀어나오게, 탁 이렇게 튀어나오게. 됐죠? 이런 식으로 반복 해주고 얘를 왜 꽂아야 되나? 그렇죠! 유진이! 유진이 좋았어! 좋았어! 이렇게인가? 이렇게다, 이렇게. 됐어. 야, 얘를 어떻게 통과시키지?
되는데요, 그냥?
응?
밀어요, 밀어.
난 안 지나. 아, 됐다. 좋았어! 네.
어? 이거 아니지?
우와.
그지?
오케이.
이렇게 해야지.
야, 이거 기가 막히네.
이거
이렇게 보이죠? 자, 각자.
이거 꽂아요? 이거 먼저 꽂아?
그렇지.
이 두 개 오히려 해야 되지 않나?
조심해. 살짝 걸쳐놓은 거야.
아, 더 얘는 좀 여유롭나?
오케이. 어려운, 제일 어려운데. 그니까. 해야 돼. 자, 선생님 갑니다. 됐어요. 한 십 분 안에, 십 분 안에 저희가, <laughs> 아, 시원해. 십 분 안에 저희가 이렇게 뼈대를, 위에 뼈대를 이렇게 만드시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제 지금 숙련된 조교진 세 명이 함께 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한 삼십 분 정도 여유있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잠깐만.
맞아요?
여기서 올라오고. 이게 안 맞아? 어? 뭐야? 이거 되게 진짜 어려웠어, 그거. 숙련됐기 때문에, 숙련자기 때문에 십 분 안에 했고, 여러분들은 혼자서 하시면 천천히 이렇게 하시면 하나씩 꼽으시면 삼십 분. 삼십 분이면은 여러분이 이렇게 튼튼하게, 튼튼한, 한번 보여드려요? <laughs> 이렇게 튼튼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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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제가 이렇게 매달려도, 오, 오, 이렇게, 이렇게 매달려도 문제가 없는 이런 튼튼한 천막을 갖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데 보시면 이게 엄청 튼튼해요. 이게 이렇게 사이사이에 이제 휘지 않게 내구성 강하게 용접도 잘 돼 있고, 그냥 보이시죠, 이거? 안 꺾입니다, 이거. 절, 절대 안 꺾입니다. 요거를 진수지 하면 하나, 둘, 셋. 쭉 들어야죠. 들어서 직접 꽂고, 어우, 좋다. 전 됐어요.
됐다.
자, 쪽쪽 이렇게 해서 쫙 들어서 간단하게 위에서 얘는 그냥 내리면 되네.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와주세요. 이제 이제 꽂기만 하면 이 상태 아닙니까? 이 핀을 살짝 들어주면서 요렇게 살살살살 톡 튀어나오게 요렇게 하면 완성된 겁니다, 여러분. 그럼 보시면 얼렁 봐도 여기 딱 이렇게, 이렇게 여기 뭔가 연결하고 싶게 생겼잖아요. 여기를 이 팔, 철판, 철판들이 또 이렇게 한 번씩 딱 연결이 되면서 한 번 더 고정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가 물리기 때문에 더 튼튼하다. 여러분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돈, 돈만 내시면, 돈만 내시면 볼트가 이 주먹 드라이버가 다 있지만 우리는 전동 드라이버가 있기 때문에 괜찮다.
전동 갖고 전동. 전동.
야, 지금, 지금 어때요? 이, 이, 아, 이, 오케이, 좋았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하지만 우리는 전동 드라이버가 있으니까 전동 드라이버 다 안 썼어요? 네. 저는, 저는 이걸로 할게요. 저는, 저는 괜찮습니다. <laughs> 저는 정말 괜찮습니다. 아, 이렇게. 우와, 되게 높다잉. 야, 이게, 이게 쟤보다 높은가 본데?
우와.
야,
저거 뜯어.
이렇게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이렇게 정확하게 이제 다리를 흔들리지 말라고, 날아가지 말라고 이제 잡아주는 이 앙카볼트라 그러죠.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땅 설치하시는 곳에 따라서 이제 흙땅 같은 데는 흙, 그냥 일반 흙인 경우에는 그냥 팩 같은 거지. 좀 두꺼운, 두꺼운 팩을 한 이렇게 한, 한, 한 사십 센티미터 막 되는 거를 깊게 박아주셔야 되고, 저희처럼 이렇게 이제 시멘트라던가 아스팔트가 돼 있는 곳은 여기를 앙카 볼트, 그 뭐야, 드릴이 있습니다. 드릴. 그거는 저희가 넣어드릴 수가 없으니까 드릴을 준비해서 빌려서 구멍을 뚫은 다음에 얘를 쪼아주시면 튼튼하게 다리를 딱 잡아주는 거예요. 저희는 일단은 임시로 설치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고정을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성인 남성 세 명이 매달려 보도록. <laughs> 이렇게, 이렇게. 야, 근데 우리 이거 천막 덮고 올렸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입구가 돌아가야 돼. 선생님이 끼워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천막 자리를 잘 잡아놓은 상태입니다. 기가 막힌 자리에 잡았죠? 자, 야, 뭔가 튼튼해 보여.
어우, 어우. 어우.
야, 이게 진짜 괜찮은데? 자, 오, 좋습니다. 사면을 위에 일단 천막, 천장. 이건 옆, 옆면이잖아. 얘가, 얘가 지붕이다. 그죠? 지붕을, 지붕을, 어, 야, 색깔 이쁘다. 강민이가 저 빗자루 있지? 빗자루를 위에만 딱 올려줘. 강민이, 너 좀 똑똑하다. 중간에 딱 올리는 거. 자, 여러분, 요렇게 이거 안 되시는 분들은 됐다.
바보들의 행진을 <laughs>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할 수, 쉽게 할 수 있는 거를. 예. 이야, 왔다 갔다 해서. 어, 천천히, 천천히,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찢어져!
근데요?
형, 됐어요! 됐다! 됐다! 좀 더. 어, 저 이승 됐네? 예! 예! 와, 배출! 됐다. 야, 됐다. 됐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마지막에 마무리만 이 잡아주는 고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보여줄래? 이렇게 통과해서 얘를 이렇게 통과해서 어 그래서 얘를 고리에, 아이씨 깜짝이야.
그냥 요거만 일단 할까요? 하나씩만? 마무리? 풀러야 될 수도 있어.
그래서 고리에 딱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는 거야. 됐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겁니다. 네, 여러분, 삼 곱하기 삼 야외 천막 만들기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재밌었습니다. 빵. 아우.